기함수 설명 들어갑니다. 자, 어떤 내용이냐면 이 우리가 이런 함수를 바라볼 수 있어. X축, Y축 이렇게 있었을 때 이런 그래프가 있을 수 있어. 여기서 한 칸 갔을 때 한 칸 가고 두 칸 갔을 때 여덟 칸 가는 y는 x의 y는 x의 삼 승 이런 그래프가 있을 텐데, 그런 거 말고 이제 그림이 그림을 그리면 너무 귀찮으니까 한 칸 갔을 때 한 칸 가고 두 칸 갔을 때 네 칸쯤 간다 이렇게, 이렇게 생각해. 그래프가 이렇게 된 거야. 그 다음에 아까는 이렇게 올라갔는데 이번엔 이렇게 밑으로 내려와. 이렇게 내려오는 이러한 그래프가 있어. 음, 예를 들면 어떤 그래프냐면 y는 x의 세제곱 이런 그래프들이 된단 말이야. 근데 이거는 뭐 세제곱은 아니야. 어쨌든 이런 표현의 그래프가 있다라고 쳐봐. 그래서 에프엑스는 그냥 x의 삼 승 같은 뭐 이런 놈이 있다라고 치면 <clears throat> 이, 여기 x, 이 이게 영이지? 여기서 얼마큼 가냐면 x만큼 갔어. 이렇게 x만큼 갔어. 이 점의 좌표가 x야. 그럼 여기서 쪼르륵 올라가서 이 높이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은 에프엑스 이렇게 불러. <clears throat> 여기서 여기까지 간 것만큼 다시 여기서 여기까지 와. 그럼 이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x지. 이게 쪼르륵 내려와서 얘가 뭐니? 라고 하면은 f의 마이너스 x야. 그럼 얘와 얘는 어떠한 관계에 있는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 자, 얘하고 얘를 더해 봅니다. 뭐라고? 에프엑스랑 f의 마이너스 x 두 개를 더해 봅니다. 그래서 그걸 반으로 나눠요. 얼마죠? 영이 되는 거야. 다시 이 말의 의미는 뭐냐? 여기서부터 어, 어떤 의미, 어떤 얘기를 하고 있는 거냐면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그냥 여기서 한번 봐봐. 여기서 영을 기준으로 해서 <clears throat> 어떤 값이 있고 또 어떤 값이 있어. 마이너스 a가 있어. 그럼 얘랑 얘가 있잖아. 그러면 얘가 얘가 되기 위해서는 마이너스 a가 a가 되기 위해서는 마이너스를 붙여버리면 되는 거지. 뭐 너무나 간단한 얘기인데 a 플러스 b를 해서 이게 영이 된다라는 말의 의미는 a는 마이너스 b가 된다라는 거야. 이 말의 의미를 다시 보자고. a랑 b는 같아. 뭐가 같아? 절대값이 같아. 그리고 뭐가 달라? 부호가 달라. 그랬을 때 이런 표현을 쓰는 거야. A 플러스 b가 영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a와 b의 평균은 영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고, 다시 한번 a와 b는 절대값이 같고 부호는 다르다 이렇게 해석해 주는 게 바로 a 플러스 b가 영이라는 것을 읽어주고 있는 거야. 그러면 <clears throat> 바로 이렇게 나왔을 때 요 부분을 딱 보는 순간에 우리는 뭘 생각하냐면 다시 에프엑스는 f의 마이너스 x와 크기는 같은데 부호가 달라요. 얘가 뭐를 뭘 의미하는 거냐면 영 콤마 영이라는 점에 대칭이 됩니다 라는 걸 의미하고 있는 거야. 지금 이 말을 표현하는 수학적 기호들인 거야. 끝이야 이게. <clears throat> 그럼 그 다음에는 어떤 표현을 쓸 수 있는 것인가? <clears throat> 똑같은 그림인데 이번엔 내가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 하나, 둘, 셋, 넷, 네 칸 내려가 보겠어. 그래서 한 칸 갔을 때 한 칸, 두 칸 갔을 때 네 칸 이렇게 올라갔다가 여기서 한 칸 갔을 때 한 칸, 두 칸 갔을 때 네 칸 이렇게 내려오는 바로 이러한 그림을 한번 그려보겠다는 거야. 이 그림이 에프엑스는 예를 들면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사이다. 뭐 이런 느낌의 그림이다 라고 쳐봐. 물론 아니지만 어쨌든 이렇게 쳤다고 해봐. 자, 그럼 여기서부터 출발합니다. 뭘 출발하는가? 봐. 여기서 내가 예를 들면 x만큼 갔어. 자, 음, 요만큼까지 하자. 요만, 요만큼 정도만 갈까? 여기서 요렇게 가서 x만큼까지 갔어. 그래서 또로록 내려가서 이 그림을 얘를 바라보는 거야. 다시 여기서 또 x만큼 갔어. x만큼 가서 x만큼 갔어. 그러니까 요게 x면 얘는 마이너스 x지. 그래서 얘가 요렇게 내려가서 또 얘를 읽어보는 거야. 자, 얘를 읽으면 얘 이름이 에프엑스지. 얘는 이름이 f의 마이너스 x지. 자, 우리가 얘를 갖다가 수학적 수식으로 표현하기 시작해야 돼. 그 능력이 있어야 돼. 어떻게 한다고? 에프엑스와 더하기 f의 마이너스 x를 했어. 그거를 반으로 나눠. 그랬더니 얼마가 나온다? 그렇지. 마이너스 사가 나온다. 이런 뜻이 되는 거야. 그래서 얘를 다시 봐. 에프엑스 플러스 f의 마이너스 x. 얘가 얼마이다? 마이너스 팔이다. 그럼 얘는 어떤 의미를 띠냐면 영 콤마 마이너스 사라는 점에 대칭이 되는 거야. 여기까지 됐지? 자, 하나 더 합니다. 점대칭은 생각보다 되게 다양해. 다양할 수밖에 없죠, 사실은. 다양할 수밖에 없어. 하나, 둘, 셋. 오른쪽으로 세 칸 갑니다.
이러한 그래프가 있었어. y는 에프엑스 이 그래프가 있었어. 자, 얘가 삼이야. 여기서 얼마큼 가냐면 x만큼 갔어. 간격이 x야. 그럼 요 점의 좌표 이름은 삼 플러스 x이지. 여기서 또 x만큼 갔어. 요 점, 요 점의 이름이 뭐야? 삼 마이너스 x이지. 그럼 여기서 삼 플러스 x에서 올라간 바로 얘의 이름이 뭐가 되겠어? f의.
삼 플러스
그렇지. 삼 플러스 x. 여기서 다시 요렇게 내려가서 요 값의 이름이 f의 삼 마이너스 x가 되지.
삼 마이너스
그럼 얘를 가지고 우리가 뭔가를 써주기 시작하는 거야. f의 얼마? 삼 플러스 x 더하기 f의 삼 마이너스 x. 얘가 얼마가 돼?
영.
그렇지. 얘가 영이 되는 거야. 이게 끝이야. 그럼 얘를 딱 보는 순간에 뭐라고 리딩을 해야 돼? 점. 얼마?
영 영 대칭.
아니지, 아니지.
아, 아, 삼,
삼 콤마 영 대칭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얘를 보고 점 삼 콤마 영 대칭을 우리가 읽어줄 수 있어야 돼. 이 수식이 나오는 그 순간에 자동적으로 얘가 머릿속으로 들어와 줘야 돼. 이게 기초가 탄탄한 거야. 어, 다음을 만족하며 그러면 그냥 얘를 갖다가 들이밀면 안 된다고. 물론 얘는 이제 우리가 어떻게 쓰냐면 f의 삼 플러스 x는 f의 삼 마이너스 x 뭐가 같아? 크기가 같아. 이 크기가 같은 거야. 같고 부호가 다른 거야. 그리고 이것은 x에 관한 뭐라고 그랬어? 항등식. 이게 x에 관한 항등식이야. 항등식. 항등식이니까 내가 x 대신에 뭘 쓰냐면은 x 마이너스 삼을 대입해버려. 여기다만 대입하면 안 돼. 당연히 얘를 여기도 대입해야 돼. 그럼 이 결과가 뭐야? f에 x만 남지. 는 마이너스 f에 그 다음에 여긴 뭐가 남아? 그치, 육 마이너스 x가 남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이제 눈치를 채는 거지. 두 개를 더했어. 얼마 남아? 육. 오케이, 육. 그러니까 머릿속으로 나누기 이, 삼 딱 나오는 거고, 두 개 더해서 육. 오케이, 나누기 이, 삼. 어쨌든 오른쪽으로 세 칸 갔구나 라고 느낄 수 있는 거라고. 그래서 이 그림의 의미와 이건 오른쪽으로 간 거죠. 오른쪽 왼쪽으로 간 거. 좌우, 좌우 이동이고 방금 전에 했던 거. 얘는 뭐야? 아래 위 이동이 되는 거야. 아래 위 이동. 그거 두 가지가 헷갈리면 안 돼. 그러면 이걸 가지고 우리가 최종분을 만드는 거야. 아래 위와 위 아래를 동시에 같이 움직이는 거. 이게 고등학교에서 나오는 모든 이동의 끝이야. 그래서 맨날 원점만 가지고 가는, 소위 말해서 이거지 이거. 여기서 맨날 이 원점만 가지고 가는 바로 얘의 이름이 이게 기함수야. 기함수. 그래서 우함수, 기함수에서 이 기함수 맨날 맨날 y축 대칭 하나 잡고 맨날 이 점 대칭에서 원점 대칭, 원점 대칭 이것만 잡고 두 개만 가지고 해보려고 하니까 문제의 다양성을 추구하지 못하는 거야. 그리고 어려운 문제는 항상 늘 영 콤마 영에서 내겠냐 아니면 다른 거에서 내겠냐. 당연히 다른 거에서 내겠지. 니네가 선생이어도 당연히 다른 곳에서 내는데 배우는 건 맨날 딸랑 두 개만 배우니까 점수가 안 나오는 거고 어떻게 되는지 알 수가 없는 거지. 어, 자, 이제 최종본이야. 이거 연습만 하면 끝나는 거야. 이렇게 한번 해볼게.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자, 이 점의 좌표가 얼마냐면은 오 콤마 삼이야. 그러니까 점 오 콤마 삼에 대칭되는 그래프야. 어떻게 그리냐면 한 칸, 한 칸, 요런 형태의 그래프, 요로, 요렇게 한 칸, 네 칸. 요런 형태의 그림이 있었다라고 생각해봐봐. 그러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생각할 때 얘가 오잖아. 그럼 요만큼 갔어. x만큼 갔다라고 쳐. 그럼 얘가 뭐야? 오 플러스 x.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갔어. 또 똑같이 갔어. 요 점의 좌표가 오 마이너스 x. 그럼 여기서 쭉 올라가서 바로 얘의 이름이 뭐냐라고 했을 때 얘 이름이 f의 오 플러스 x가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쭉 가서 바로 얘의 이름이 뭐냐면 f의 오 마이너스 x가 되는 거야. 그런데 얘와 얘의 가운데에 누가 있어? 가운데 장난하지 말고 가운데 누가 있어? 삼이 있잖아. 됐어? 다시 얘는 y좌표잖아. y좌표.
네.
y좌표가 삼이야. 그건 뭐야? 이 두 개를 합해서 이 두 개를 합해서 그 가운데가 삼이 된다. 이런 뜻이거든. 다시 봐. 이거 f에 오 플러스 x랑 뭐를 더해? F에 오 마이너스 x를 더해. 그거를 반으로 나누면 그 값이 얼마가 돼? 삼이 된다. 이렇게 쓰는 거야. 근데 이렇게 안 써줘. 선생님들이 이걸 감추기 시작하는 거야. F에 오 플러스 x 더하기 F에 오 마이너스 x를 하면 육이 된다. 이렇게 감춰버리는 거야. 그럼 우리가 알아서 나누기 일을 하고 삼. 높이가 얼마이다? 높이가 땡땡땡땡 높이가 삼이다. 바로 요 높이가 삼이다라는 걸 우리가 알아서 읽어주기 시작해야 되는 거야. 이걸 딱 보는 순간. 되나? <clears throat> 지금 하고 있는 이 모든 게 다 뭐야? 점 얼마? 오 콤마 삼에 대칭되는 거야. 점 대칭이라는 거야. 자, <clears throat> 우리는 어떤 눈치를 채냐면 여기 있는 요 값들은 다 뭐야? x잖아, x.
X가 변한 거잖아. 오 플러스 x, 오 마이너스 x. 아, 오 콤마. 그 다음에 이 전체, 얘가 뭐야? 얘네들이 다 뭐야? 이게 다 높이잖아, 높이. 이게 다 높이잖아, 높이. 이 높이의 합을 하면 육이 된다. 그러면 높이의 평균값은 얼마이다? 삼이다. 높이의 평균값. 얘가 뭐가 돼? 높이가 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그걸 구별하는 능력이 있어야 되는 거야. 뭐 x, y 막 헷갈리면 안 돼. 여기 있는 놈, 들어가는 놈들이 x축에 있는 놈들이었고, 그 다음에 이 전체가 바로 뭐야? y니까. 이거를 합한 값의 반이 삼. 아, 높이가 삼. 높이 삼. 어때? 전체 구별할 수 있을까? 여기까지 촬영합니다.